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의 이적 역사나 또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록을 해놓은 이 모든 것들에서 한 가지 사건만 한 장에 기록해 놓은 것은 거의 없어요. 보통 두 사건 이상. 이 말씀이 있으면 이 말씀이 있고 이 사건이 있으면 저 사건이 있고, 그래서 하여튼 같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뭐 요한복음 4장에도 보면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보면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는 부분이 나온다든지 여러 가지 사건이나 일들을 한 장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유독 오늘 요한복음 9장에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 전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이 사람에 관해서만 특별히. 그래서 먼저 이 요한복음 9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그런 표현을 합니다. 사람들이 그를 보고, 뭐 그 사람을 보고 이제 그 사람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다, 옛날에 맹인됐던 사람이다, 아니다, 그 사람이다, 아니다 막 그랬는데 사람들이 그를 보고 사람, 그 사람, 그 사람 그런. 우리가 아이들한테 그 사람이라 그러지 않죠. 학생들한테 그 사람 그러지 않을 겁니다. 보통 그 사람 그러면 어른이에요, 어른. 그리고 실질적으로 고치고 나서 바리새인들이 이 맹인된 어머니에 대해서, 어머니에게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고쳤냐고 막 물어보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어머니가 두려워가지고 뭐라 그러냐 하면, 그가 장성했으니 자기를 말할 것이다. 또는 그가 장성했으니 그에게 물어봐라. 그가 성인인데 왜 나한테 물어보냐라고 답을 회피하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성인이라는 거예요. 성인. 그러니까 최소 20살에서 많게는 30살, 40살이 될 수도 있고, 한 제가 생각했을 때는 30살 전후 같은데 어머니가 이렇게 건강한 거로 봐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20년에서 30년 동안 앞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아예 지금까지 30년 동안 전혀 사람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요. 아예 보질 못했으니까. 짐승들 중에서 이건 좀 이상한 얘기일 수 있겠습니다만 동물성이라고 얘기하는 인간들도 들어가죠. 동물성들 중에서 가장 애기였을 때 가장 이쁜 동물이 뭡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강아지. 아우, 강아지 그냥 막 눈 막 뜨면서 막 걸으려고 엉엉.
두 번째는 뭐예요? 사람 아니야. 병아리. 아, 노란 병아리가 얼마나 이뻐. 이 사람은 그것도 몰라. <laughs> 강아지가 얼마나 이쁜지, 사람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저녁 노을이 얼마나 좋은지, 해 뜨는 것이 얼마나 맑은지 밝은지 전혀 보지 못하고 30년 살아왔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눈을 떠서 보게 됐다는 거예요. 이 감격이 어떨까요? 사실은요, 의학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30년 동안 못 봤어. 눈 떠도 못 봐요. 근데 보게 됐어요. 여러분, 제가 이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해봤냐면, 만일 여러분 10억 줄게. 지금부터 앞을 보지 못하고 평생 살아라. 10억 받을 사람이 있어요? 앞을 보지 못하고 산다. 아니, 100억. 100억 줄게? 지금부터 아예 못 보고 산다. 그래도 보는 게 낫지요. 아닌가요? 나는 빚에 <laughs> 너무 쪼들려서 10억만 줘도 앞을 10년만 못 보고 산다 해도 못 견딜 거려. 제가 이 하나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한편으로는 좀 부끄러웠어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한편으로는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적인지 몰라요. 물론 여러분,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 듣지 못하거나 이런 분들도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헬렌 켈러 같은 사람 그렇잖아요. 그런데 아무튼 지금의 나로서는 내가 10억, 100억보다도 더 귀중한 것 지금 보고 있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왜 부끄러웠냐? 이걸 모르고 사는 거예요. 감사한다고 하면서 이 사람이 지금 얼마나 행복했을까? 얼마나 기뻤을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기뻐한 것은 무슨 갑자기 하늘나라 가서 기뻐한 게 아니라 저 아래 있다가 지금 나와 똑같이 됐단 말이에요. 눈 보고 본다는 거. 그리고 보는 것도 서서히 보면서 배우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 못 살았어요. 아, 부끄럽기도 하고. 그리고 아, 내가 보고 있다는 게 너무너무나 감사. 할렐루야. 여러분, 수많은 신앙의 간증자들 대부분이 그래요. 대부분이. 물론 뭐 잘난 척하는 분들도 있어요. 내가 예수 믿고 뭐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는 분들도 있지만 90%가 어떤 거냐, 어떤 사람들이냐면 내가 저 아래 바닥에 떨어졌었는데, 내가 죽을 병에 걸렸었는데, 내가 이런 어려운 상처가 있었는데 이렇게 다시 회복됐다. 나하고 똑같이 됐다는 거예요. 보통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그 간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을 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교훈이 있다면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사람을 보면서 우린 참으로 어떤 사람이야? 행복한 사람. 아, 여러분 100억보다도 귀중한, 저는 개인적으로 눈을 보고 있잖아요. 1,000만 원 1억짜리 갖고 이러지 말자고. 우리는 행복한 사람. 감사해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감동이 됐는지, 전에도 물론 그렇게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하나님 볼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이 직접 들은 얘기인데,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웠나 봐요. 육체가. 자세히는 못 드립니다. 혹시 그러니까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수술해가지고 표현하면 안 되는데 어디가 아픈지 나오는데, 응? 근데 이분이 이런데요. 아침에 눈을 떴잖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눈을 떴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렇게 숨을 쉰다는 거예요. 우리는 아침에 눈 뜨면서 하나님 숨 쉰다는 것 자체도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볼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볼 수 있는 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볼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해봐요. 시작. 어여여여, 하나님 볼 수 있게. 못하면 속으로라도 해야 돼. 감사. 볼 수 있게 된 것. 여러분이 못 본다 그러면 이 멋진 목사님 얼굴을 어떻게 보겠어? 예? 몇 분만 아멘 하네. 또 한 가지 우리가 감사를 찾을 수 있는데, 당연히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것은 성경적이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감추어져 있는, 아니 감추어져 있는 것은 아닌데 우리가 잘 모르고 넘어가는 그러한 진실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하기 전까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가 고백할 때까지, 구원받을 때까지 계속해서 쉬지 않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여기에 감격이 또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잃은 양을 찾은 목자의 비유가 나오죠. 거기서 4절에 뭐라 기록되어 있냐면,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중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는 그 다음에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비유에서도 8절 말씀에 어떤 여자가 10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잃은 양을 목자가 찾았는데 언제까지 찾는다고? 찾을 때까지, 찾을 때까지. 못 찾으면 100일이고 1000일이고 계속해서 찾는 거예요. 잃은 드라크마를 이 여인이 찾을 때까지 쓰는 거야. 찾을 때까지. 찾을 때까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까지 부르시냐? 응답할 때까지. 하나님, 난 당신 없으면 못 삽니다라고 고백할 때까지. 예수 안 믿는 사람들, 그분들은 인정하지 않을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분들에게도 부르시고 있어요. 불러, 불러. 끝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응답할 때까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데 멀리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서 계속 부르시는 거예요. 계속. 계속 내 옆에 계셔서. 단 1분도 놓치지 않고 계속 부르시는. 요한복음 2장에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빌립이 나다나엘을 전도했어요. 야, 성경에 기록된 대로 선지자들이 말씀한 그분을 내가 만났다. 그분 나사렛에서 만났다. 그러니까 야, 나사렛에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어? 난 못 믿어. 그랬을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의 말 한마디에 무너지잖아요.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그러니까 당신이 나를 어떻게 알고 간사한 것이 없다고 얘기합니까? 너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보았다. 예수님과 전혀 만나기 그 전에 무화과 나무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거기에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이거를 우리 주님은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르고 계셨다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단 한순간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놓치지 않고 부르고 계시고 지금도 부르고 계시고 노크하고 계시고 찾으시고 그리고 나를 만나서 구원하시고. 할렐루야. 여기에 제가 감격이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나를 놓친 적이 없다. 계속해서 나를 부르십니다. 또 한 가지 감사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밝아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건지 몰라요. 물론 우리가 슬퍼도 괴로운 일이 있어도 큰 환난이 있거나 뭐 가난해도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살펴주시는 건 맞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예수 못 믿어서 가난하다 이런 얘기하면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오후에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사람은 뭐해서 그거 아닙니다. 거기 신학적인 문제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밝아지기를 원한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시고 계속해서 부르시고 부르신 다음에 거기에 그냥 놔두지 아니하시고 밝은 빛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얘기하죠. 저 사람의 죄가 앞을 보지 못하는 게 깜깜한 인생이 부모의 죄입니까? 저 사람의 죄입니까? 말도 안 되는 물음을 갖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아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주 충격적인 감동이에요. 오후에는 이 부분은 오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충격적인 감동.
그리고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니. 낮이다 이거예요. 낮, 환한 밤. 그리고 환한 낮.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다. 하나님 우리가 밝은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밝아지기를. 삶이 밝아지기를. 평생 어둠 속에서 30년 동안 어둠 속에서 살았던 이 사람이 예수를 만나서 하나님께서 밝은 인생을 주셨어요. 빛을 주시고. 그래서 성경은요, 어떤 분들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예수님의 길을 쫓아서 고난의 길을 따라서 뭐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그렇게 가는 게 맞는 것이지, 물론 맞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거나 해도 끝까지 예수님 가신 길을 뒤따라가는 것이 제자의 도리가 맞습니다. 맞는 것이지. 근데 그 뒤에가 문제. 예수 교회에 나와서 아니면 예수 믿는다고 기도할 때 하나님 복 주세요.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그건 잘못, 이렇게 말하는 가끔 분들도 있는데 아니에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어도 예수를 따라가는 것은 맞습니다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야, 너 힘들고 어려워 고통스러워. 근데 나를 따라와야 돼. 그 대신 내가 천국 줄게. 이러지 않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가 있어요. 복 받아라. 문제 해결 받아라. 내가 널 도와줄 것이다. 너에게 기적이 있을 것이다. 수없이 많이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창대케 할 것이다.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게 할 것이다. 주님이 여러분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아직 낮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있는 동안에는 여러분 나에게는 아직 빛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주님이 나에게 빛이 빛된 인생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 얼마나 감동스러운 일이에요. 여러분 어렵거나 물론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주저앉을 것이 아니라 나에겐 뭐가 있어요? 주님이 나와 함께 있는 동안에는 나는 아무리 어둠이 나를 죽이려 한다 할지라도 나는 뭐예요? 낮이에요. 낮. 밝음이라. 밝은 인생. 할렐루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예수님의 기적을 완성시킨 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의 믿음이 등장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자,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세상의 빛이다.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있는 동안 여러분은 빛입니다. 어둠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근데 그 빛이 이제 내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는 비결이 나오는 거예요. 말씀을 하시고 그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 눈에 바르시고. 제가 해봤어요.
침으로 흙을 진흙으로 만들려면 얼마큼 뱉어야 되는지. 못해. <laughs> 한 시간은 걸려야 돼. 침으로 진흙이라고 한다는 건 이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침 뱉어가지고 진흙을 한두 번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해가지고 100번을 해야 돼. 100번. 말하자면 엄청 침을 많이 뱉었다. 그리고 그걸 이겨가지고 진흙을 만들어서 눈에 발랐어. 와, 여러분 침 냄새 알죠? 침 냄새. 침 튀겨가지고 하는 냄새. 뭐 예수님이라고 침 냄새 없었을까? 예수님이라고 침 많이 나오잖아. 가래침도 들어갔겠지. 침 뱉으려고 하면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바르는. 그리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라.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강력하게, 정말 강력하게 강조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하나님의 역사는요, 하나님 말씀을 분석하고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고 따지고, 그때 왜 그런 일이 말이 안 된다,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냐, 어떻게 물 위를 걷느냐, 뭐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지냐, 그 말이 안 된다, 노아의 홍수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하고 막 하고 이것 하면 좋다 나쁘다, 이럴 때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전 정말 간절히 외치고 싶어요. 주님의 능력은, 성경을 통해서 약속한 축복의 역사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할 때 나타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니 도대체 할 말 있지, 내가 30년 동안 앞을 보지 못하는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예수라는 사람이 나에게 와가지고 침을 뱉어가지고 진흙을 만들어서 내 눈에 발라. 이게 그걸로 날 수가 있습니까? 의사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어떻게 그걸 그런다고 해서 실로암 가가지고 실로암 아니죠. 근데 이 사람은 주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연구하는 것도 좋은데 성경 연구의 목적이 뭔지 아십니까? 성경 많이 읽는 목적이 뭔지 아십니까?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씀대로 살았을 때 성경의 역사가 우리에게 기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성경에 뭐 성경 아는 척하면서 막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많은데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면 그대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여기도 좀 독특하게 가로치고 실로암은 하고 <laughs> 번역을 해놨어요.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이다. 근데 제가 사전 찾아보니까 실로암은 그냥 실로암은 못에 대해서 나왔는데 어원을 찾아보면은 보냈다, 보내졌다 이런 뜻이 있다 그래요. 실로암이. 근데 왜 실로암이냐 보냈냐 하면 뭐 오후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 히스기야 임금이 아시리아의 침공을 막기 위해서 기혼샘에서 지금 실질적으로 있다 그래요. 이스라엘에 가면 바위를 뚫어서 바위. 뚫어가지고 약 500 굉장히 긴 길 바위를 뚫어가지고 못을 만들어서 적의 친구 성 안으로 물을 끌어들였어요. 실로암이야 그것이. 그래서 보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사람에게 실로암은 임금이 기혼샘에 있는 물을 끌어 보내서 온 어떤 호수 뭐라 그러나 이것이 아니 샘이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보냄받은 장소예요. 실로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실로암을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보냄을 받았다. 예수님이 거기 가서 씻으라 그러니까 많은 뭐 베데스다도 있고 집에 가서 씻어라 뭐 있을 수도 있겠잖아요. 그런데 굳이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아무튼 그래서 그 실로암에 가서 실로암으로 보내졌다. 그래서 그 보내짐에 순종한 곳이다. 이것이 실로암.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할렐루야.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그러면 실로암에서 씻으면 돼. 요단강 가서 씻지 말라고요. 딴 데 가서 씻지 말. 주님 말씀하시면 그냥 말씀한 대로 우리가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살을, 하나님 말씀에 살을 붙이지 마세요. 제가 원어 해석을 해주려고 수요일이나 금요일이나 가능하면 많이 노력을 하는데 원어 해석하는 거하고 좀 다릅니다. 근데 내 마음을 붙이지 마세요. 내 생각이나 내 경험을 붙이지 마세요. 진흙을 이겨서 발랐든 침으로 발랐든 소변으로 발랐든 주님이 말씀하셨으면, 주님이 행하셨으면 그대로 믿고 순종해 나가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수치 또는 의심, 장애 이것을 뛰어넘어서 주님 말씀을 따라서 실로암으로 나아갈 때 이미 이 사람은 눈을 뜨는 거야. 실로암에 나가서 눈을 씻었더니 눈이 어떻게 됐어요? 떠졌어요. 이 축복의 역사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살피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약속하시고 하는데 결국에 가서는 무엇이 있어야 돼? 우리가 실로암으로 가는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여러분들도 주님 말씀 따라서 100% 순종의 실로암으로 나아가서 참된 빛의 축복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눈 감으시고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명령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놀라웠고 크고 감동적인 축복을 주셨는데 우리도 그 말씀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통성으로 결단의 기도를 드립니다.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주님이 나를 살피시고 계시는데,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계시는데 무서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 붙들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진흙을 이기든 실로암으로 가든 주님 말씀이라면 그대로 믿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더 이상 어둠에 갇히지 않게 하시고 참된 밝은 빛으로 나올 수 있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실 동안에 참된 빛이라고 했던 그 빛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달이었소.